요즘요, 저 국회의원들이 모이면 이런데 전광훈을 죽여야 된다 그런데, 아니 국민의힘 정당 국회의원들이 전광훈을 죽여야 된다는 거야. 왜? 전광훈이 있으면 지들이 공천을 못 받는다는 거야. 야, 이 개. 아니 솔직히 한번 해봐요. 전광훈 목사가 이 운동 안 하면 절반 백오십일 석이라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못합니다.
그래서 내 열받아가지고 내가 이 신혜식 대표님을 꼬셨어. 그거 신의한수 때려쳐버리고 빨리 여의도에 들어가서 당을 장악하세요. 두 손 들고 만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혜식입니다. 오늘 보도 다 보셨죠? 어제부터 보도가 나왔는데 노조의 간첩질을 지금 국정원과 경찰이 압수수색을 하고 말이죠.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육 년 전부터 이천십칠 년 전부터 조사가 됐고 암암리에 서로 교신하고, 예? 회합한 이런 증거들이 다 나온 겁니다. 근데 문재인 정권이 이런 국가보안법 위반 행위를 방치한 거예요. 알고도. 그 이유가 뭐냐? 북한이 화낼까 봐. 오늘 보도가 나왔습니다. 북한이 화낼까 봐 이런 일들을 방치했다. 이거 반역질입니다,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이거는 간첩만 조사할 게 아니에요. 문재인까지 그 정권의 하수인들까지 싹 조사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럼 그런 얘기를 누가 하냐? 국민의힘이 해야 됩니다. 예? 여러분들 간첩보다 더 나쁜 게 간첩을 안 잡고 잡지 말라고 압박한 세력이 더 나쁜 겁니다, 여러분들. 간첩을 활개치게 만든 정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이거는 문재인 정권을 싸그리 조사해서 관련자를 모두 반역죄로 깜빵에 놓아야 됩니다. 이런 정권 누가 바꿔줬겠습니까? 바로 우리 광화문 세력, 그 중심에 전광훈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우리 힘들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광화문 광장에서 싸우고 투쟁하고 그게 육 년이 넘습니다. 근데 그 전으로 돌아가면요, 김대중 노무현 정권 때부터 전광훈 목사님은 나라를 바로잡기 위해서 광장에 모였습니다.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게 노무현 정권 때입니다. 이천사 년도 국가보안법 폐지 반대 집회 현장입니다. 야, 여기에 여러분들 수십만이 모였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여기에 수십만을 모은 거죠. 결국 노무현이 무너졌어요. 그리고 이명박 정권이 들어섰습니다. 잘해야죠. 예? 또 박근혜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힘을 모아줘서 잘해야죠. 탄핵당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우리는 광화문에 나왔어요. 이번에는 백만이 모였습니다. 광화문 광장에. 여러분들 이 사진 보시면 나오잖아요. 저 끝까지 서울역까지 꽉 찼습니다. 이 자리 다 나오셨죠? 다 함께한 분들 아닙니까? 이야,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정권을 바꿨습니다. 윤석열 정부를 만들었죠. 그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았습니다. 국민의힘은 불임정당입니다. 후보가 없어요. 후보 누가 만들어줬습니까? 목사님께서 윤석열 검찰총장, 아, 연두 기자회견 보니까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이다. 그 광화문 광장에 저렇게 많이 모인 데서 앞으로 우리의 지도자는 윤석열이 될 거라고 외치셨습니다. 여러분들. 누가 만들었습니까? 전광훈 목사님이 여론을 환기시키고 윤석열을 만들어준 겁니다. 저 당시에 광화문 광장에 없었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조국 시위대에 의해서 깜빵 갔을 겁니다. 여러분들. 맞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검찰청 앞에 말이죠. 어마어마한 인파들이 모여서 윤석열 탄핵하라! 윤석열 끌어내려라! 광화문 광장에 아무도 없었다면 그건 여론이 됐고 윤석열 검찰총장은 깜빵 가는 겁니다. 여론에 의해서. 탄핵을 우리가 괜히 당했겠습니까? 여론이 나빠지니까 여론 재판에 의해서 죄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한 거 아닙니까?
죄를 만들죠. 지금도 윤석열 대통령 여러 가지 문제로 좌파들이 악마적 프레임을 씌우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렇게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어준 겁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선지자적인 시각이 없었다면 불가능했던 일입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감사한 일이고. 예? 윤석열 대통령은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요, 엄청난 고통과 슬픔, 그리고 그 지도자들은 다 별 하나씩 달았습니다. 전광훈 목사님 재판을 지금 네 개, 뭐 소소한 거는 수십 개입니다. 제가 전화를 드리면은 오늘은 목사님 무슨 일정 있습니까? 아, 예, 바빠갖고 재판 받으러 가십니다. 아니, 재판을 무슨 일주일에 서너 개씩 받습니까? 바빠 죽겠는데. 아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뭐 하면은 경찰 조사 갑니다. 검찰 조사 갑니다. 한 달에 이십 일은 거기에 시간을 쓰고 틈만 나면 또 집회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뭐라고 합니까? 범죄자라고 합니다. 범죄자. 전과자, 범죄자. 야, 이 나쁜 놈들아, 니네들이 누구 때문에 그 자리에서 배지를 달고 있습니까? 어? 바로 여러분 때문이고 전광훈 목사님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나라를 지키지 않았다면 간첩들이 활개치고 연방제 통일이 되고 아오지 탄광에 갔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자들이 이 태극기 세력, 우리 애국 세력 보기를 다, 야, 뭐 저 사람들 극우 아니냐. 여러분들 뭐 총 들었습니까? 칼 들었습니까? 방망이 들고 망치 들었습니까? 뭐 저는 방망이 들고 시위했다고 뭐 집행유예를 때리더라고. 어이가 없어요, 여러분들. 예? 좌파들은 막 뭐 단두대 갖다 세워놓고 뭐 대통령을 참수해갖고 끌고 다니고 말이죠. 인형으로. 그건 멀쩡하고 말이죠. 이거 대한민국 사법부도 개판 오 분 전입니다, 여러분들. 저 같으면은 전광훈 목사님, 아니 이렇게 고소고발이 많습니까? 오늘 다 싹 없애버리겠습니다. 예? 고소한 놈 잡아다가 그냥 귓방망이 한 대씩 때려줄 것 같아요. 안 그렇습니까? 알고 보면 그놈들 다 간첩 같아요, 여러분들. 간첩들이 하는 일이 뭐겠습니까? 정보 백업, 북한에 전달하고 그것만 합니까? 간첩들은요, 대한민국의 요인들을 괴롭힙니다. 심지어 암살까지 하려고 합니다. 예? 진짜 나라를 위해서 싸우고 있는 어? 이 애국자들이 내년 총선 이백 석 만들어야 된다. 어? 근데 이백 석 그냥 만들어줍니까? 똑같은 인물 또 세워야 됩니까?
정말 지겹습니다, 여러분들. 예. 국민 위에 군림하는 이 정치권의 인사들, 국회의원들, 이거 바꿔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국민의힘을 바꿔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손으로 뽑아주고 배지 달게 하고 대통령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변한 게 있습니까? 지금 전광훈 목사님 고통받고 어? 애국자들이 와, 이거 진짜 미치겠다. 빨리 뭔가 좀 해라. 아니, 문재인은 왜 아직까지 깜빵에 안 갑니까? 이재명이는 왜 아직까지 깜빵에 안 갑니까? 이런 게 답답한 겁니다, 여러분들. 음? 지금 원희룡 장관 잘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잘하고 있는데 뒷받침에 대할 이 국민의힘 진짜 안심합니다. 예? 예, 뭐 대구에도 국회의원들 있고, 어? 뭐 부산에도 있고, 여기는 뭐 깃발만 꽂으면 되니까 국회의원 되고 난 뒤에 뭐 합니까? 가서 싸워야죠. 그건 안 하고 매일 돌아다니면서 뭐 청탁이나 받고 뭐 어? 민원 관리나 하고 앉아있고. 아니, 국회의원이 무슨 민원 관리하는 민원인입니까, 여러분들? 이래서 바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광장에 나와서 싸울 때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꼬라지라도 봤습니까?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없어요. 예? 배지 달기는, 달기 전에는 많이 보이더라고. 어? 아, 어떻게 막 해보려고. 달면 안 보여. 예? 그래서 진짜 동지 같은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국민의힘과 애국세력 함께 가야지만이 이백 석 달성할 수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걸 목사님께서 지금 전국을 다니시면서 외치고 있는 거예요. 이백 석 만들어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된다. 그게 뭐냐? 우리가 문재인, 이재명 깜빡 놓고 거기서 끝이냐? 아닙니다. 오늘 간첩 잡혔다는 거 보도 봤지만 이제 대한민국 정리해서 자유통일로 가야 됩니다. 예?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복음통일, 통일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국민의힘 갖고 통일할 수 있겠습니까? 이백 석 만들어야지만이 통일이 가능한 거예요. 간첩 싹 잡고 국방안보 튼튼히 하고 외교를 확실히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외교를 누가 하고 있지, 근데 지금 국민의힘. 목사님이 가서 지금 미국에서 상원의원 만나가지고 어? 외교한 게요, 문재인 정권 오 년, 아니 그 전에 모든 정권이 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했다는 거 아닙니까?
뭐 전쟁으로 통일한다? 꼭 전쟁해야만 통일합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똘똘 뭉쳐갖고 야, 피 한 방울도 안 들어가겠다. 북한 주민들이 알기 시작하면은 자연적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미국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미국이 힘을 써주는 거죠. 그걸 누가 했냐? 야, 통일하면은 대한민국이 중국 편 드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은 미국과 함께 동맹을 굳건하게 맺어서 중국과 대항할 것이다. 그걸 목사님이 이번에 미국 가서 알려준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에? 미국 가갖고 대한민국 정치인들 쓸데없는 얘기나 하고 있고 말이죠. 아, 평화적게 통일하기 위해서 말이지. 어? 빨리 평화협정 맺읍시다. 문재인 오 년 동안 그렇게 반역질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 에? 평화통일, 자유민주통일입니다, 여러분들. 중국집에 들어가갖고 음식 주세요 그러면 빰떼기 맞아요. 짜장면 줄지 짬뽕 먹을지 얘기해야 되지 않습니까? 평화통일, 적화통일도 통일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분명한 우리 입장을 밝혀야 된다. 자유민주통일, 한미동맹이 굳건하면 우리가 힘 안 쓰고도 통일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 방법까지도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중국이 북한으로 오는 송유관을 끊어버리면 됩니다. 고립됩니다. 야, 너네 때문에 우리가 죽겠어. 이거 가만 보니까 대한민국의 전광훈 목사가 한미동맹을 굳건히 해갖고 이제 더 이상 북한을 지원할 수가 없어. 그럼 북한에 기름이 안 들어가고 주민들이 아우성을 칠 텐데 살아남겠습니까? 거기도 폭동이 일어나죠. 그렇게 자연스럽게 통일하면 이춘근 박사님이 말씀하셨다시피 대한민국은 또 삼십 년의 기적의 열차를 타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원대한 꿈을 가지는 것이 바로 정치인인데 지금 국민의힘의 전당대회를 보십시오. 거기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한미동맹, 자유통일이 있습니까? 에? 뭐 누가 누구랑 친하다, 누가 누구랑 친하다. 총선 이백 석 전략이 보입니까? 한심하기 이를 데 없는 국민의힘을 바꾸기 위해서 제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이백 석 달성해야 됩니다. 국민들 깨우쳐야 됩니다. 진짜 간첩이 활개치는 나라, 경제가 노조에 의해서 파괴되는 나라, 이거 바로 잡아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대한민국 함께 건설합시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해내겠습니다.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